나이 어린 여자가 임신을 하고 말았어. 결혼을 한 것도 아니고 낳을 생각도 없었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하나 고민하던 그녀는 아이를 아무도 모르는 곳에서 낳아서 버려야겠다고 다짐을 한 거야. 아이를 둘 곳이 마땅치 않아 고민 끝에 역 사물함을 이용하기로 했는데 자기가 생각해도 말도 안 되는 짓을 한 걸 알았지만 이미 돌이킬 수가 없었지. 여자는 역 사물함에 갓 태어난 아이를 가두고 황급히 자리를 떠났어. 그렇게 몇 년이 흐르고 여자는 그날 이후 아이를 버렸던 사물함 근처는 가지 않도록 노력했지. 그런데 어느 날 그곳을 꼭 지나쳐야 할 일이 생겨버린 거야. 여자는 긴장하면서 그곳을 지나치고 있는데 마침 어린 남자아이가 울고 있는 게 보였어. 주변에 부모님은 안 보였고 혼자 있는 것이 혹시 길을 잃어버린 것은 아닌지 걱정이 됐지. 그래서 아이에게 다가가 말을 걸었어. 얘, 너 괜찮니? 무슨 일이야? 아이는 울기만 할 뿐 말은 하지 않았지. 길 잃어버린 거야? 엄마는? 엄마는 어디 갔어? 그러자 아이는 울음을 뚝 그치고 그녀를 보며 말했어.
바로 너잖아.